안녕하세요, 방콕 반장입니다. 오늘 제가 방문한 곳은 파타야에서 가장 큰 야시장입니다. 금토일만 여는 주말 야시장이고요. 이름은 데파짓 야시장입니다. 저랑 같이 오늘 데파짓 야시장 구석구석을 돌아보면서 어떤 물건을 파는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파타야도 야시장 들어가기 전에 온도 재고 하는 게 다 있네. 36.4도. 네. 이름을 적어야 되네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여기가 태국 관광 오시면, 패키지로 오시면 가장 많이 들리는 곳입니다. 야시장이라고 해서 2박 3일 정도 파타야에서 생활하면서 꼭 야시장 오면 주말에 오시는 분들은 꼭 들리는 곳인데 굉장히 저렴하고 물건도 좋은 것들이 많아요. 저도 여기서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야, 근데 코로나 때문에 상점들이 거의 없네요. 오늘 또 비까지 왔거든요. 낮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오늘 산호섬을 못 갈 정도로 비가 많이 왔었는데, 야, 정말 많은 상점들이 빠졌네요. 이런 말문이 막혀버렸습니다. 여기에 원래 상점들이 사람이 지나가지도 못할 정도로 상점들이 가득가득 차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없어요. 야, 이런. 여기가 보시면은 태국식 아파트먼트예요. 태국식 아파트먼트가 저기 끝까지 있는데 여기 주차장을 활용해서 금토일만 여는 곳이거든요. 규모가 굉장히 큰데 비가 와서 그런가 코로나 때문에 그런가 지금은 다 없네요. 어제부터 태국이 51개 주가 락다운이 시작됐어요. 그러면서 사람들이 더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약 1000명 정도가 태국에서 코로나로 발생을 했다는데, 일단은 저기 주차장 건물 밑에도 야시장이니까 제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참혹합니다. 참혹해. 태국 경기가 지금 엄청나게 안 좋다는 거를 이 현지인들이 다니는 야시장에서부터 볼 수 있네요. 여기 보시면 데파짓 야시장. 이쪽은 문이 많이 열었다. 제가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통 여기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주차장이에요.
폰 케이스도 팔고 신발 쪼리들. 여기도 보시면 중간중간 지금 엄청나게 많은 상점들이 빠져 있는 게 보이네요. 원래 여기 사이사이로 이렇게 지나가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상점들이 꽉 차 있어서 이렇게 사이사이를 지나갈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상점이 없어서 그냥 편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네요. 이쪽으로 쭉 가면 먹거리예요. 야, 여기 중간도 보시면 지금 시장이 텅 비었어요. 여기 원래 상점들이 가득 찬 곳인데 일단 먹거리 쪽에는 아직까지 많은 상점들이 있으니까 먹거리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있구나, 과일 주스. 확실히 먹을 것 쪽에는 아직까지 그래도 많네요. 보니까 해물볶음도 팔고, 이 생선이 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먹는 민물 생선이라고 하는데 저는 비려서 좀 못 먹겠더라고요. 저기 안에 보시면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소금 덩어리로 만들어서 굽고 있어요. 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초밥. 이상하게 태국 사람은 회도 안 먹는데 이 초밥을 굉장히 좋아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이게 반찬 가게예요. 각종 반찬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싸서 집에 가서 식사를 하시는 거예요. 게도 있다. 파타야가 바닷가다 보니까 싱싱한 해산물이 생각보다 많은데, 하나 재밌는 거 착각하는 거, 태국에 오면 막 킹크랩 먹어야 된다고 하는 분들 계세요. 태국도 다 수입이에요, 킹크랩. 많은 분들이 여기 오면 대게 킹크랩 먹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태국도 다 수입이에요. 여기서 거의 안 납니다. 막 코코넛 crab 이런 거, 그런 것도 나긴 하는데 파타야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고 태국에서도 굉장히 비싼 음식이에요. 아, 위에 이렇게 불빛이 이쁘게 다 돼 있네. 예전에는 여기 우산을 달아놨었는데 바꿨네요. 태국식 떡인가 보다. 태국식 떡인가 봐요. 쫄깃쫄깃해 보인다.
역시 초밥집 앞에는 사람들이 항상 붐벼. 아까 전에도 초밥집 앞에 사람이 엄청 붐볐는데 여기 초밥집도 사람이 엄청 붐비네요. 사진 찍는 분도 계시고. 초밥이 다 10바트, 5바트, 10바트. 여기가 저렴하구나. 여기서 이렇게 식사하시는 분도 계시고. 야, 여기 핫도그, 어? 한국식 떡볶이가 판다. 한량 김치 코리아 푸드 떡볶이 김치. 떡볶이가 49바트다. 핫도그도 파네. 아, 핫도그 먹어보고 싶다. พี่ครับ อันนี้ไส้อะไรครับ
อันนี้เป็นไก่ฮอทดอกไก่ค่ะอันนี้จะมีชีสด้วยค่ะ
เหรอ 이거는 ไก่หรือเปล่า 아, 치킨이 들어가 있다네. 이건 치즈고. 하나 먹어볼까? พี่ครับ เอาอันนี้ 이거 치즈 들어있는 핫도그래요. 전자레인지에 바로 돌려주시네요. 삼성 거에다가. 아, 떡볶이가 진짜 맛있어 보여요. 49바트. 계산해야지. 한 컵에 49바트면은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2,000원 조금 안 되는 거예요. 싼 건 아니지, 생각해보면. 떡볶이인데 2,000원이 안 되는 거면.
กินเลยหรือว่าใส่กลับบ้านคะ
티니 끼. 아, 집에 가서 먹을 거냐고 물어보길래 여기서 바로 먹는다 그랬어.
ตลาดเลยเดี๋ยวพี่ถึงห้องแล้วเดี๋ยวพี่บอก
49바트네요.
มันไม่มีเน็ต
อะไรดีคะ
아, 케첩 อย่างเดียวนะ. 저는 케첩만 뿌려달라 그랬어. 오, 엄청 뿌려준다. 오, 케첩을 조금만 뿌려야 되는데. 아, 이거. 아, 먹어볼게요. 저는 치즈라 그래서 소세지가 들어가 있고 치즈가 있을 줄 알았더니 완전히 치즈만 있네요. 소세지가 없고.
이거 해물전 같은 건가 보다. 와. 사이카. 이거 종류별로 이렇게 다 먹는 게 맛있겠다. 핫도그 먹고 더 먹으러 올게요. 우리나라 번데기 같은 거네. 아, 메뚜기도 있네. 아, 요즘에도 두리안이 나오나 보네. 와, 진짜 크다, 두리안. 350바트. 10,000원이 좀 넘네요. 제가 먹고 있는데 소세지를 발견했어요. 소세지를 반만 넣었어요. 치즈 반, 소세지 반. 맛있어. 태국은 특이하게 여기 야시장에서도 보시면 애견용품점부터 해서 애견을 파는 곳, 애묘를 파는 곳이 있어요. 요즘에 한국은 펫샵에서 사지 말고 다들 입양하자 입양하자 하잖아요. 저도 예전에 고양이 키울 때 여기서 물건을 사간 적이 있어요. 시장이라고 해서 애견용품이 싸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보니까 제가 사본 결과요. 예전에 저 시골 살 때 이 시장 같은 데 가면, 저 재래시장 같은 데 가잖아요. 부모님 따라가면 시장에서 맛있는 거 국수 같은 것도 얻어먹고 전 같은 거, 떡볶이 순대도 얻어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서 떡볶이를 파니까 좀 어색하네요. 이제 한국 음식이 태국에서 인기가 꽤나 많은가 봐요. 어딜 가나 시장에서는 이제 한국 음식 파는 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망고가 엄청 큽니다. 키로에 50바트. 올해가 망고가 풍년이 들었대요. 그래서 망고 값이 굉장히 저렴해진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태국 사람들이 가까이 올 수 있는 시장인데 조금 외곽으로 가서 큰 과일 시장 같은 데 가면 키로당 막 20바트 요즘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근데 저거를 한국으로 보내면 굉장히 더 비싸죠. 택배비 때문에.
환전소가 이렇게 있어서 여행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바로 환전해서 조금 비싸지만 필요하실 때는 여기서 바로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네요. 자, 오늘 방콕반장 저랑 같이 데파짓 야시장을 둘러봤습니다. 예전 코로나 전처럼 많이 열려 있었으면 제가 많이 보여드리고 조금 더 긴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안타깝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이 파타야 최고의 야시장 데파짓 야시장이 많이 문을 닫은 모습을 보여서 참 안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현지 상황이 어떤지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분한테 보여주는 것도 또 뜻깊은 일이니까요. 자, 오늘 영상 재밌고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